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중단원 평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 A에 대해서 m, n이 A의 원소일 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자, m, n이 A의 원소이므로 즉 n은 A의 m제곱이 성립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왜? 조건 제시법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항상 A의 원소인 것만을 고르시오 라는 뜻은요. 만약에 이 m 플러스 1, A의 an 이 녀석이 A의 원소가 되기 위해서는 an은 A의 m 플러스 1제곱이 성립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진짜로 성립하는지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잘 볼게요. 자, 먼저 우리 an을 보겠습니다. 자, an은요. A 곱하기 n인데 n은 우리가 방금 봤다시피 a의 m제곱이라고 했으니까 a의 m 플러스 1제곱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그렇죠? A의 원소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다음 니은입니다. 자, n제곱은 그렇죠? A의 m제곱을 제곱한 거니까 그러면 a의 2m제곱이 될 거예요. 그러면 니은도 그죠? A의 원소임을 알 수 있겠고요. 자, 그다음 이 녀석은요 3n이에요. 자, 3n인데 3n은 3 곱하기 a의 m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런데 자, 만약에 a의 m의 제곱이다 이렇게 들어가면요. 자, 이 녀석과 이 녀석이 같다라는 것을 보장할 수가 없겠죠. 따라서 이 디귿은 땡, 틀린 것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리을인데, 자, 리을은 자, a의 n 정정. 자, n분의 1 같은 경우는요. 그렇죠? A의 m제곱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a의 마이너스 m제곱이에요. 그러면 성립하겠죠. 따라서 기역, 니은, 리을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6번 함수 y는 2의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p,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대요. 자, 쌤이랑 수업 중에도 많이 얘기했지만 x축 방향으로 p만큼 한다. 그러면 x 대신에 x 빼기 p를요. y축 방향으로 q만큼이다. 그러면 그렇지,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집어넣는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대로 한번 식을 완성시켜 봅시다. 그러면 y 마이너스 q, y 마이너스 q는 2의 2의 x 빼기 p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식이 y는 2의 2x 마이너스 2p 플러스 q가 될 건데, 자, 이 녀석이 지금 뭐와 같대요? 그렇지, 16 곱하기 2의 2x제곱 플러스 2분의 5가 되는 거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따라서 우리는 q값이 2분의 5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2의 마이너스 2p제곱이 16이니까 2의 4제곱일 거예요. 따라서 p값은 마이너스 2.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다음 7번입니다. 자, y는 로그 3x의 그래프 위에 점 A에 대해서 A, B, C, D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변의 길이가 1이다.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정확히 봐줘야겠죠.
자, 그렇다면 한번 D의 좌표를 한번 지금부터 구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이 B의 좌표가 지금 얼마인지 몰라요. 선생님 얘를요, 한번 a, 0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C는 a 플러스 1, 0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A 플러스 1, 0. 그럼 D의 좌표는 a 플러스 1, 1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a의 좌표는요, 로그 3의 a, a, 로그 3의 a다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니까 얘는요, 다른 말로 a, 1 볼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로그 3의 a는 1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따라서 a 값은 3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점 D의 좌표, 따라서 점 D의 좌표는요, 4,1 이렇게 둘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은 y는 로그 ax 플러스 b의 그래프와 역함수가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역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난다. 자, 어디서 만나냐면 항상 우리는 역함수와 일반함수는요, y는 x 대칭이에요. Y는 x 대칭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y는 x 위에서 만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Y는 x 위에서 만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래 보니까 두 교점의 x좌표가 1, x좌표가 1이고 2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그치? 1,1과 2,2에서 만난다. 다른 말로 그치? 이 함수의 그래프는 이 녀석을 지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1은 로그 a의 1 더하기 b니까 b라고 할 수 있겠고요. 2는 로그 a의 2 더하기 b인데 b가 1이라고 했어요. 로그 a의 2 더하기 1. 그럼 따라서 a 값은 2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로그 2의 x 더하기 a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우리 y는 로그 2의 x의 일반적인 그래프 같은 경우를 그려보면요. 자, 이 녀석은 y축이 점근선이다. Y축이 점근선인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자, 여기는 바로 1,0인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점근선이 뭐가 됐어요? 그렇지? 여기는 x는 마이너스 2가 점근선이 됐으니까 여기에 있는 그래프가 옮겨지면 점근선도 같이 옮겨질 거예요. 즉, 마이너스 2만큼 옮겨졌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2가 대입됐구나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따라서 우리는 a 값이 2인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함수의 그래프는 y는 로그 2에 x 더하기 2 플러스 b입니다. 그런데 지금 얘가 지나는 점이 여기가 있네요. 얘는 0,4예요. 그럼 x가 0일 때 y가 4라는 거니까 로그 2에 2 더하기 b, 따라서 b 값은 3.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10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y는 로그 2x 그리고 y는 2의 4의 x 그래프가 x는 1과 x는 4로 둘러싸여 있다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의 그래프를 이렇게 볼게요. 얘는 로그 2의 우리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4 더하기 로그 2의 x예요. 다른 말로 2 더하기 로그 2의 x예요. 자, 얘가 뜻하는 게 뭐냐면요. 바로 여기에 있는 이 함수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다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이만큼 이동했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또 다른 말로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이 부분과 여기에 하는 이 부분이 정확히 일치할 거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즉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파란색의 넓이는 다른 말로 이 사각형의 넓이와 그렇지 똑같다 얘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가로 깊이 세로니까 가로 깊이 세로니까 6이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세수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수 비교할 건데, 자, 여기에 있는 얘 지금 다 16, 4, 2분의 1, 그치, 밑이 2라면 뭔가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 녀석은요, 2의 4분의 4제곱이니까 2가 될 거예요. 자, 이 녀석은요, 2의 3분의 2제곱의 제곱이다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2의 3분의 4제곱이에요. 자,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에요. 자, 우리 밑이 2예요. 지금 밑이 2니까 우리는 y2의 x제곱의 함수는 그치 증가함수라 했을 거예요. 따라서 여기 있는 지수가 크면 클수록 값이 커진다고 했으니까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 얘고 그 다음 얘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여기는 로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 2분의 1에 5는 5분의 1의 세제곱이에요. 다른 말로 바꾸면 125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얘는 로그 2분의 1의 3분의 1 제곱이니까 9분의 1. 자, 얘는 로그 2분의 1의 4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16분의 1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 번 더 얘기했지만 우리 밑이 2분의 1인 로그 함수 이 녀석은 자, 밑이 2분의 1이기 때문에 얘는 바로 감소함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말은 뭐예요? x가 작을수록 값이 커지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쵸? 그다음에 x가 클수록 값이 더 작아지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녀석이 제일 클 거고 그 다음은 얘, 그 다음은 얘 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다음은 정의역이 지금 0부터 4일 때 함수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시오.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말 쉬운 문제일 거예요. 자, 얘 지금 볼 건데 얘는 3에 지금 보니까 x 빼기 3의 제곱 빼기 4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얘 보니까 어때요? 밑이 3이에요. 밑이 3이면 우리는 증가함수다 얘기했어요. 그 말은 뭐예요? 여기 있는 값이 클수록 함수도 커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왜? 증가함수니까. 증가함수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이제 이 x 빼기 3, x 빼기 3의 제곱 마이너스 4 이 녀석이 0부터 4에서 값의 범위를 어떻게 가는지를 봐볼 건데, 자, 우리 옛날에, 그치, 우리 여러분들 2학년, 1학년 때 우리 2차 함수의 최대와 최소에 대해서 한번 해본 적이 있었을 거예요. 자, 이 녀석은 여기 3에서, 그치, 자, 정정. 자, 이렇게 그랬을 때 x가 3일 때 y값이 마이너스 4를 갖는 그래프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래프의 개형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x가 0일 때는, 그치, y값이 5를 가질 거니까 이 녀석은 여기에 5를 지나는 이러한 그래프겠구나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x가 4일 때는 얼마냐? 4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자, 따라서 이 함수는, 그치, 여기 있는 이 값이 클수록 함수 자체의 값은 커지는 거니까 따라서 최대값은 x가 0일 때의 값인 3의 5제곱일 거고요. 자, 최소값은 x가 3일 때의 값인 3의 마이너스 4제곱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은 1로 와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수는요, 로그 2분의 1에, 자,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x 빼기 2의 제곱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8 이렇게 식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괄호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 밑이 2분의 1이니까 얘는 감소함수예요. 감소함수니까 우리 여기에 있는 이 녀석, 즉 바로 이 값이 클수록 함수값은 작아질 거고 이 값이 작을수록 함수값은 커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저 함수의 그래프도 우리가 한번 같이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얘는 지금 쭉 보니까 자, 꼭좌표가 x가 2일 때 그리고 여기가 값이 8인 이런 그래프예요. 그래서 지금 정의역이 보니까 0부터 4다 했으니까 0을 대입했을 때는 여기 있는 4를 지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x가 4일 때의 값도 한번 대입해 보세요. 4일 때 대입하면 이제 정확히 여기에 4를 지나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즉 이 말이 뭐예요? 여기에 있는 이 값들은 이러한 값들만 갖는다는 거예요. 4부터 8까지. 그치? 따라서 이 녀석의 최대 같은 경우는요. 그치? 마이너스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8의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값이 커지는 거예요. 즉 x가 0 또는 x가 4일 때의 값이니까 로그 2분의 1의 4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얘는요, 다른 말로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최소값은요, x가 2일 때의 값이니까 로그 2분의 1에 8 이렇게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 값은 뭐예요? 마이너스 3 이렇게 줄 수 있겠죠. 자, 일단 첫 번째 풀이는 여기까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